자, 오늘은 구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항아리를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맨날 기초도형만 그리면 또 재미없잖아요. 그죠? <laughs> 네. 테이블 위에 하얀색 키친타올을 깐 거는 제가 검은색 테이블 위에 얹어져 있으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흰색을 깔아서 잘 보이라고, 형태 잘 보이라고 깔아 놓은 거고, 아래쪽 반사광 때문에 밑에 흰색 천을 깔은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처음에는 그냥 천연목탄으로 출발을 할게요. 그래서 내가 그릴 항아리의 높이를 정해주세요. 약간 더 높일까? 높이 대 넓이를 정하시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하느냐? 연필을 이렇게 재세요. 폭을 이렇게 높이 쪽에 갖다가 대보는 거예요. 그 가로폭이 높이보다, 항아리의 높이보다 훨씬 넓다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럼 얼마나 넓은지가 중요하지, 그죠? 네. 그러면 짧은 쪽을 다시 한번 재서 넓이 쪽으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폭 쪽으로. 머릿속에 담는 거야. 담아 놓으세요. 그 다음에 내가 이 높이를 기준으로 했다면 이 높이를 재서 옆으로 가져가고, 이렇게 옆으로 가져가고, 거기에서 얼마나 넓히면 저 비례가 되는지에 대한 거를 알면 되겠지. 자, 눈대중으로 했는데 거의 맞았어. 그럼 그냥 갑니다. 자, 됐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위에서부터 얼마나 내려오는 위치까지 병의 입구의 형태가 되어 있는지 그거를 한번 먼저 끊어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얼마나 내려오는지 이거 대 이거, 몸통과 윗면, 병의 입구 넓이로 두 개로 나눠주세요. 자, 여기에서의 이 넓이는 저 항아리의 가장 넓은 부분이잖아요. 자, 요거의 중심을 한번 나눠볼까요? 긴 연필로 한번 재보세요. 중심이 맞나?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런 병들은 대칭 형태예요. 대칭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연필을 이렇게 수직으로 해서 이 넓게 튀어나온 부분하고 비교를 해주시면 많이 들어갔는 줄 알았더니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갔네? 그럼 그 부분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 체크했어. 그러면 요 대칭이기 때문에 요 넓이랑 요쪽 넓이랑 같아야겠죠. 이렇게.
이해가십니까? 네. 자, 다 됐네. <laughs> 자, 여기서 하나만 더 찾을게요. 이 항아리의 몸통 중에 가장 튀어나온 부분이 이 몸통 넓이의 중앙에 있는지 약간 위쪽에 있는지만 체크해 주세요. 약간 위쪽에 있는 것 같아. 네. 그러면 그 부분 체크하셨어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쓱 내려가는데 여기에서도 항아리 보니까 아래쪽에 항아리 받침이 있다. 그죠? 네, 그 넓이 면적을 잡아주시고 네, 이렇게 돌아가세요. 그 항아리 밑둥이 밑에 그 받침 부분이 이 병 입구보다 여기서부터 재는 비교하는 것보다는 요 지점에서부터 비교하는 게 더 빠르겠다. 그죠? 얘보다 얼마나 들어갔는지를 체크해서 받침 부분을 찾는 거예요. 편한 대로 하세요. 여기서부터 하는 게 난 더 좋다 하면 그렇게 하시고, 얘랑 비교했을 때 더 정확하다 그러면 그거로 가까운 쪽에 있는 애들하고 비교하시는 게 훨씬 빠르죠. 자, 이렇게 해서 얘도 찾았어요. 자, 이렇게 돌아가. 일단은 반절만 그려볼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반절 찾았죠. 그럼 이쪽도 이렇게 돌아가 볼게요. 일단은 투시의 형태나 이런 거 생각하지 않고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쑥 돌아가고 이쪽도 같은 크기로 이렇게 돌아간다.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요걸 눈에 보이는 대로 이렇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얘가 보이는 넓이, 눈높이에 따라서 이 돌아가는 정도가 달라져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더 좁아지면서 원은 더 깊어지겠죠. 네, 그 형태를 지금 여기에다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병 입구의 높이가 뒤로 돌아가면서 쑥 눈에서 멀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좁아져요. 일정하지 않아요. 네, 그거 틀리지 않게 잘 보시면서 또 아래가 돌아가는 원이 이 위에 돌아가는 원보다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더 깊은 타원이 되는 거죠. 네, 타원의 높이가 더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돌아가고 얘도 그래서 여기가 직선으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려 들어가요. 관찰해 보시면 여기는 높이가 이렇게 높게 보이는데 여기는 높이가 거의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 네. 이런 형태를 갖게 되죠. 그 다음에 일단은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밝은 면 그림자 방향을 저는 이쪽에 가장 어두운 요 그림자 방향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그림자 보이시죠? 그 방향. 자, 그 얘기는 이쪽 빛이 오고 있다는 뜻이겠죠? 그럼 여기에서도 밝은 부분들을 이렇게 면을 한번 끊어 볼까요? 이렇게 색이 변화되는 면들을 찾으실 수 있어요. 그 부분을 먼저 이렇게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꺾이는 방향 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면을 한번 끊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면도 앞쪽에 시선이 가장 가까이 있는 부분이 좀 넓고 뒤로 가면서 좀 더 이 면들이 좁아지겠죠. 네, 구의 원리하고 똑같아요. 자, 그러면 이 정도 해놨으면 이제 밝고 어두운 거를 먼저 한번 구분을 지어 볼게요. 자, 구멍 안쪽은 어둡잖아요. 네, 일단 어둡게. 자, 그럼 여기도 윗면과 앞면으로 꺾이니까 일단 위에 밝은 면, 옆에 어두운 면 두 개로 이렇게 나눠 볼게요. 자, 그다음 이쪽 밝은 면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밝은 면 중에서도 하이라이트 부분하고 반사광 영역으로 있는데 조금 헷갈리잖아요. 반사광이 너무 밝아 보이니까. 근데 여기서는 아주 밝은 면들만 먼저 찾아보죠. 여기 밝은 면, 여기 밝은 면들이 있죠. 네, 일단 어두운 면들을 먼저 슬쩍, 너무 어둡게 칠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밝은 부분을 놔두고 어두운 부분, 아주 진한 부분과 자, 여기 꺾이는 부분들을 한번 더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단 밝고 어두운 차이만 좀 냈어요. 이렇게 해서 그 명암을 지금 천연목탄으로 한 부분을 거즈를 이용해서 살짝 부드럽게 만들어 볼게요.
배경이 더 짙게 올라가요.
아니요. 물체가 더 진하게. 지금 이 항아리 자체가 가지고 있는 색이 굉장히 어둡잖아요. 그래서 배경보다는 항아리의 어두운 색깔이 나오도록 할 거예요. 톤을. 일단 깊은 색깔을 먼저 이렇게 매겨 놓을게요. 이 정도 됐으면 살짝 빛을 정리할까요? 필요 없는 선들은 살짝 지우시고,
화장품 반사된
반사각은 지금 제가 지우지 않았죠? 네.
지금 하는 선들은 나중에 문질러지네요.
예. 네, 지금 쓴 선들은 톤을 만들면서 살짝 찰필로 문지를 거예요.
아,
네.
손으로 문지르는 거예요? 살짝.
그 찰필 잠깐만 줘보실래요? 네. 네, 하나만. 네.
분필 sketch하고 비교 헷갈리는 게 이거를 정리연필에서 그 연필 그 텍스처를 넣으려고 할 때, 선에 텍스처를 넣으려고 할 때 이걸 그러니까 연필만큼 막 이렇게 선 자체에 넣는 각도나 방향을 다 다르게 해서
네. 네. 크로스 되게.
깨끗이 넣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네.
이게 문지른다고 생각을 하면 또 어느 정도로 넣어야 되는지 판단이 안 가더라고요.
네.
분필 sketch하고 비교.
얘 같은 경우는 지금은 선을 살릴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구의 방향 쪽으로 명암을 선을 쓰실 때 구 방향 쪽으로 선을 써주시면 돼요. 구가 이렇게도 돌아가잖아요. 이렇게도 써도 상관은 없지만 일단은 그 선 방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양감이 가지고 있는 톤을 먼저 만들어내기 위해서 강약 조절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손으로 문질렀을 때는 종이에 깊게 먹어 들어가는 거에 한계가 있어요. 찰필은 훨씬 부드럽게 종이결 사이사이로 색을 밀어 넣어줘요. 그래서 찰필로 문지르는 게 훨씬 더 부드러운 효과를 만들어내실 수 있죠. 응?
이 반사광 부분을 밝게 지금 지우개로 지우지 않고 어두운 부분을 더 어둡게 만들어서 색을 어두운 부분들을 더 어둡게 만들어서 상대적으로 이쪽이 굉장히 밝은 색처럼 보이게 해주시는 거예요. 색을 계속 얹으시는 거예요. 자, 지금은 제가 찰필로 안 하고 손으로 누르잖아요. 네. 때론 손으로 눌러주시는 게 찰필보다 더 진하게 남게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해 주시면 좋죠. 자, 여기를 밝게 만들어주고 나면 내가 이 밑에 받침 부분 있잖아요. 받침 부분을 크게 어둡게 하지 않아도 어두운 효과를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대부분이고요.
네, 대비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해가시죠? 일단 여기까지. 네, 저 안에 막 묘사 있잖아요. 하지 말아보세요. 그거를 다 그려놓고도 색을 넣기도 하는데 일단 항아리를 그려놓고 그 위에 모양을 한번 파볼게요. 네, 해볼까요?
이거와 HB의 차이가
네. 자, 요거는 무슨 차이냐면 얘랑 얘는 색 차이가 좀 있어요. 얘는 압축목탄이고 얘는 천연인데 천연이라고 하면 얘가 더 부드러울 것 같잖아요. 근데 써보시면 얘가 약간 뻑뻑해요. 예, 그래서 얘가 크레용 성분처럼 약간 유분기가 있기 때문에 종이의 밀착력은 굉장히 좋으면서 번지지는 않고 얘보다 훨씬 퍼지는 정도는 약해. 근데 색은 훨씬 진하게 들러붙어요. 그래서 얘는 아주 진하게 내가 포인트를 주고 싶다. 눈동자 그릴 때 이제 동공 아주 진한 부분에는 이제 이런 걸 사용해서 자, 색깔이 달라 보이죠. 네, 이렇게 달라요. 퍼지는 정도도 좀 달라요. 얘가 조금 더 소프트하게 잘 부드럽게 번지고 얘는 조금 더 진하게 남아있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성질을 잘 활용하면 더 깊은 색깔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어요. 네, 지금 쓰고 계신 거는 콘테사 거. 네, 콘테사 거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 게 아니라 한 종류로 나오는데 그 EB, HB, B 뭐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져 있죠. 그래서 그 색깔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네, 단단한 정도만 차이가 좀 있어요. 네, 파버 거는 이렇게 성질이 약간 다른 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면 파버는 파버만 써야 되느냐 그건 건 아니고 이제 내가 필요에 따라서 그 영역에다 조금만 더 쓰시면 되고 이 화이트도 마찬가지예요.
그 지우개로 지워내서 밝게 할 수 있는 한계가 있고, 이렇게 색을 먹이다 보면, 목탄으로 먹이다 보면 너무 많이 문질렀을 때 밝게 지워지질 않거든요. 그래서 문지르는 정도도 좀 조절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계속 문지르는, 우리 연필선 남발하는 거하고 좀 비슷해요. 연필선도 일단 그어놓고 보자 해가지고 막 그리다가 아, 틀렸네? 그럼 지우개로 지우면 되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반복되다 보면 빨래에 찌든 때 먹듯이 <laughs> 종이에 연필가루가 확 먹어서 더 이상은 벗겨 나오지 않아요. 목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그릴 때 내가 톤을 어떻게 출발을 해서 어느 정도 가장 진한 부분의 색깔을 어떻게 낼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조금 고민을 하시면서 하고, 그 다음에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색을 매길 때 완성이 100%다 그러면 30, 60, 70 이런 식으로 해서 단계적으로 넣어가세요. 그래서 까만 걸 기준으로 해야 되니까 까만 부분은 100% 블랙을 만들어 놓고 해야지 좋은 생각 아닌 것 같고 <laughs> 네, 그렇게 단계적으로 전체적으로 30%가 만들어졌으면 또 60%로 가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해볼까요?